자, 일동제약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오늘 일동이 어땠습니까? 우리 일동이가 2만원대로 올라갔어요. 뭐 단일가 지정되면은 뭐 폭락하니 많이 뭐 이런 얘기 나왔는데 그거 완전 제가 개소리라고, 이거는 세력들이 명실상부 100% 주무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들만 잘 털어먹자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보기 좋게 2만원대 올라가면서 3.45% 상승, 장중에 더 상승했지만은요. 그래서 거래대금도 143억 원 발생했습니다. 그러면서 차트가 지금 어떻게 형성이 되느냐를 봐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2만원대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앞으로 일동이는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냐, 아니면 안티들이 말했던 대로 이런 식으로 쭉 빠서 모든 게 다 되돌림이 나올 거야. 요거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오늘 그거에 대한 비밀, 이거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으신 분들이 우리 일동제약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지만 전 아직도 배가 고픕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가 저에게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매일과 같이 일동제약 지금 현재 촬영 중인데 보시기 전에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그럼 바로 볼게요. 우리 일동이 왜 이렇게 지금 주가가 올랐나요? 요거는 이유부터 잠깐 짧게 설명드리면은 먹는 경구용 치료제, 먹는 경구용 비만 치료제가 첫 번째 테마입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보고 가는 거 상당히 불안한 거 아닌가요 생각하셨지만 여기서 주포가 붙었어요. 그러니까 세력이 붙었습니다. 이거는 100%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어요. 세력들의 목표 주가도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그런데 오늘 이 먹는 비만 치료제 아주 핫했어요. 왜? DMD 파마텍 지금 보세요. 오늘 장중에 거즘 20% 상승을 했습니다. 얘도 먹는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판권 갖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같은 테마로 많이 올랐고, 그리고 블루엠텍 같은 경우에도 같이 올라갔죠. 참고로 이 두 종목 제가 오늘 장전에 단타 종목으로 언급드렸었죠. 힘내시면 축하드리고, 그리고 일동제약 다시 좀 돌아보면은 이 일동이가 이제 내일부터 여러분들 상당히 중요한 국면으로 들어갑니다. 갑자기 왜 내일이죠? 그거는 여러분들 우리 일동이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단기 과열이죠. 이 단기 과열이 내일 심사에 들어가요. 어떤 게 풀릴지 아니면 3일, 3거래일 더 할지. 그래서 이거 어떻게 풀리는지 좀 계산을 해볼 건데, 지금 오늘 종가 얼마예요? 이거 정규장만 포함됩니다. 20,400원이죠. 이거 잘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일동제약 공시내용 보게 되면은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어요. 자, 7월 11일 날 지정이 돼서 단기 과열 종목이 3거래일간 지속이 됐습니다. 빨간 날 빼고 주식시장 열리는 날을 거래일이라고 해요. 종료일이 오늘이죠. 자, 종료일이 오늘인데 종료일의 다음 매매 거래일부터 단기 과열 종목 지정이 해제가 됩니다. 단 하고 조건이 붙죠. 종료일 종가가 지정일 전일의 종가보다 20% 이상 높은 경우에는 단기 과열 지정을 3거래일간 연장한다. 한 번만요. 단일가 매매는 계속된다. 요 얘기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종료일 종가, 오늘의 종가가 지정된 지정일의 전일의 종가보다 20%, 그러니까 7월 11일 날 1거래일 전 여기보다 20% 높은 경우래요. 한번 봅시다. 자, 여러분 7월 11일에 종가가 얼마예요? 1 8460이죠. 자, 오늘 종가 얼마예요? 20400. 자, 요거 기억해주세요. 그러면 이게 20%가 넘나면 계산하면 되겠죠? 자, 18,460원에 20% 상승하면 얼마예요? 22,152원. 오늘 종가 20400이죠? 그럼 내일 어떻게 됩니까? 단일가 풀리죠? 단기과열이 풀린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내일 일동제약은 단일가가 풀린다라는 거 여러분들 유추가 됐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간에 못 팔았던 사람들 많이 팔라고 달려들 거 아니에요. 왜? 단일가 거래 처음 하시는 분들은 주문을 어떻게 넣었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차트상에 이렇게 점 찍혀 있는 거 보면은 이거 도대체 뭐냐? 왜 거래가 안 되냐? 왜 거래가 멈춰 있죠? 이런 질문이 아직도 나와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역대급 찬스가 나올 겁니다. 자, 일동제약 주주님들은 그러면은 지금 상방과 하방이 어디에 걸려 있다라고 생각을 할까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찬스인데 이거 내일 여러분들 8시 땡 하자마자 거래가 될 거예요. 왜? 단기거래 풀리니까. 그럼 여러분들 내일 단타기에 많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엄청 나올 겁니다. 오늘만 봐도 여러분들 변동폭 뭐예요? 아랫단 18,450원부터 어디에요? 20,800원까지 10.57% 갭 발생했습니다. 요 구간 분명하게 갭 이렇게 갈 가능성 매우 높거든요. 그럼 우리 내일 뭐 하자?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자. 자, 이거 함께 하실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이거는요, 야 황프로야 왜 자꾸 문자 보내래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이 영상을 지금 몇 시에 찍고 있냐면은 장 마감하고 오후 4시 27분에 찍고 있어요. 지금은 장이 마감이 됐으니까 이게 가능하지만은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이 뭐 지금 보시든 아니면 저녁에 보시든 혹은 내일 새벽에 보시든 상관없지만은 여러분 내일 8시 땡 하자마자 단타기에 나온다 했죠. 요거 대응 필요하실 거 아니에요. 팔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설마 오늘 단일가에 거래에 들어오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기존 주주님들 지금 다 수익권이실 텐데 이거 일단 챙기고 가자고요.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번호 보이죠? 제 번호인데 여기로 일동이라 보내주세요. 여러분 이거 진짜 중요해요. 제가 일동제약 목표 주가 얼마로 잡으라고 말씀드렸죠? 3만원. 아, 황프로님 지금 그럼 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물론 그래도 됩니다. 근데 뭐라고요? 이렇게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변동 한번 꽝 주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요. 그럼 여러분들 일단 지금 수익 나는 거 어떻게 돼요? 한번 먹을 자리 나오면 먹고 다시 바닥에 잡자고. 이 바닥 잡는 방법은 귀신같이 차트 분석하면 나. 근데 중요한 포인트 뭡니까? 단일가 거래이기 때문에 지금 이 2거래일 동안 변동폭이 거래대금은 적지만 이건 분명하게 일반 개인 투자자들한테 영향을 갈 수밖에 없고 이거에 홀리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저는 여전히 목표 주가 3만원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변함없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선정 방법에 대해서 어제도 보여드렸잖아요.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릴 거긴 한데 매물대 보면 다 보입니다. 그리고 요거 지금 뭐 한다고요? 100% 세력들이 핸들링하는 종목이다. 이거 아니면 제 채널 삭제하겠습니다. 저는 확신하고 있어요. 너무 정석대로 흘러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뭐 하자고요? 단타 치자고요. 뭘로? 일동으로. 왜? 황프로님 전 평단인데 평단이 뭐 9,000원 이런데 그런 분들은 놔두시고 2배 이상 수익 나신 분들은 알아서 잘들 하시는 분들이니까. 근데 대부분 투자자분들이 여러분 평단 제가 맞춰볼까요? 여러분들 여기 정확하게 여기 안에 있을 겁니다. 이 밴드 친데 이 구간 안에 있어요. 여기 안에. 그러니까 16,000원부터 19,000원 후반대까지 여기 있을 거라고요, 여러분. 그럼 내일 이렇게 빠지면 여러분들 19,000원대 위에 산 분들 어떻게 될까요? 패닉 셀. 이거 여러분들 여기에 털릴 거예요. 아니다. 세력 목표 주가 얼마라고요? 3만원 그 이상 바라보고 있다. 그런데 안전하게 가자고요. 단타 쳐서 수익 나는 거는 일단 챙기고 3만원 위에 바라볼 때는 세력들이 이 주식을 어떻게 터느냐가 이게 중요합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말씀드렸죠. 얘네들이 그대로 상방으로 상한가 걸면서 가거나 아니면은 조기 종료. 이번 케이스 나오면 우리 말짱 도루묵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다? 대응이다. 그래서 내일 장 땡 하자마자 시작할 거예요. 빨리 남겨주셔야 됩니다. 문자 보시면서. 자, 010-4438-5734 크게 한 번 더 써드릴게요. 010-4438-5734 여기로 일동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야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면서 문자 남기셔야 제가 내일 아침에 단체로 이제 문자 발송을 해드리거나 아니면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릴 거 아니에요. 아까 보여드렸죠? 저 영상 지금 4시 반에 찍고 있는데 이거 유튜브에 올리게 되면은 뭐 8시에 올릴 수도 있고 7시에 올릴 수도 있어요. 아, 그럼 황프로님 유튜브로 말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까 말씀드렸죠? 영상으로 올리면은 짧으면 2시간, 길면 3시간 정도 시간 차이가 나. 1분 1초가 중요한 상황에서 시간 단위로 차이가 나면 이게 무슨 대응이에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꼭 여기로 문자 남겨주셔야 되고, 왜 그러면은 이 황프로는 3만원으로 잡았느냐? 이거는 여러분들 평단가 맞춘 거랑 똑같은 원리에 있어요. 집중해서 들으세요. 여러분들이 주포라고 생각합시다. 세력이라 생각을 해요. 이 종목을 언제 매집을 했을까요? 당연히 이 구간이겠죠? 이 구간. 그러면 사전 작업은 언제부터 들어갔을까요? 당연히 여기죠. 왜? 이때 물량이 얼마나 남았는지를 체크를 해야 지금 바로 올릴지 아니면 한번 빼고 지하로 무적행을 뚫고 난 이후에 개인 투자 물량 싹 다 흡수하고 갈지, 이거의 결정을 여기서 내렸다. 그럼 얘네들이 지금 어디까지 지금 상방을 열어놓고 있는 거예요? 2만원대 열어놨죠? 왜? 야, 우리 지금 니네 여기서 버티면은 천단 갈 수 있어. 이 이미지를 심어두는 거예요. 그럼 얘네들이 어디서부터 매도를 때리냐? 3만원대에서 필수 불가결로 한번 매물 테스트를 할 겁니다. 근데 제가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 개인 투자의 대부분의 평단이 15,000원 윗구간이. 근데 이 개인 투자 전부 다 달고 가려면은 15,000원이 평단이라고, 평균적인 평단이라고 말씀드렸죠. 곱하기 2배 띄워야 돼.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가겠습니까? 그래서 세력들이 돈이 많은 세력이면 어떻게 가냐? 탈 기회를 안 줘요. 꽝, 꽝, 끝. 여기서 싹 다 털고 나가. 근데 만약에 세력이 개인 투자자가 생각보다 정리가 안 된다 라면 어떻게 가냐면 이런 식으로 가요. 그냥 하면서 올리면서 이렇게 쭉 빠집니다. 여러분 이런 거 대응 가능하냐고. 못한다. 저도 못합니다. 세력들이 한번 꽝 하고 털고 나가려고 맘먹으면은 대응 못한다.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하자고요? 목표 주가 3만 원으로 잡고 그 전에 분할로 대응을 하자고요. 왜 그러냐? 자, 여러분들이 돈을 썼어요. 어디까지? 여기까지 썼죠. 그래서 물량 어디가 치워졌어요?
여기 이거 물량 다 지금 다 흡수했죠? 왜? 단일가로 한번 테스트를 했으니까. 매도 안 나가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다음번 이 구간에는 매물대가 별로 없구나. 우리는 3만원까지 올릴 생각으로 달려보자 하고 차트를 그려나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서 엄청난 페이크랑 흔들기가 다시 많이 될 수밖에 없. 원래 구조가 그래요, 걔네들이. 밥 먹고 그것만 하는 애들이. 그래서 우리는 뭐 하자? 안전하게 3만원대 분할로 하고 뭐 반절 매도한다든지 아니면은 나머지 물량 들고 간다든지 끝장을 보자. 요 소리입니다. 아시겠죠? 이 방법으로 매매한 거 결과 보여드리면은 잘 보세요. 제가 실제로 운영 중인 소통방 내용인데 6월 중간결산 내용 보이시죠? 단타 쳤습니다. 전부 다. 뭐 어떤 날에는 9% 가져가고 어떤 날 5% 가져가는 날 있어요. 뭐 잘 안 되는 날에는 1% 가져가는 날도 있지만은 13%, 19% 가져갔죠. 이거 지난번 영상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진짜예요. 실제로 제가 했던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승률이 쳤다 하면 안 탑니다. 어떤 날은 홈런도 치고 이렇게 가야 된다. 단타를 치려면은. 이거 왜 가능했어요? 자, 지금 여러분들 뭐 APR, 한화오션, 현대로템 지금 물리신 분들 카카오페이 엄청 많잖아요. 1년 내내 오른 종목 없습니다. 물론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종목을 내가 잡을 확률 생각을 해보자. 줄 때 먹자. 카카오페이 지금 어떻게 됐어요? 무적행으로 뚫고 갑니다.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무지성 홀딩하면. 그래서 우리는 단타로 대응하자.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 지금 영상 보면서 바로 말씀해 주셔야 된다. 아시겠죠? 여기 번호로 1동이라고 남겨주세요. 확인하셨죠? 자, 그러면은 오늘 단일가 거래이기도 하고 내일 단기 과열 이 부분 해소가 될 건데 내일 매우 큰 흔히 말해서 위아래 발라먹는 기회 나온다. 요거 같이 하자. 요걸로 오늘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부터 비가 좀 내린다고 해요. 그래서 서울은 좀 보슬보슬 비가 내리는데 여러분들 우산 꼭 챙기시고요. 일교차도 심하니까 뭐 겉옷 챙기시고, 그리고 퇴근하시는 길에 제 영상 본다고 여러분들 빗길에 넘어지지 마시고 운전 조심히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하루 마무리 잘하세요. 다음번 영상에서 제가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 올리겠습니다.